아, 지금 오시면은 이렇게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이거 30 넘겠네요. 30 넘겠는데. 빵이 와, 30 가까이 되겠다. 270. 아, 거의 30 되겠다. 우와, 사이즈가 다 좋네. 고등어가 사이즈도 좋고 전갱이도 사이즈가 좋고. 와, 이것도 좋다 사이즈. 우와, 사이즈가 다 좋네. 자, 해볼까. 아, 다 덥다.
잡아가세요. 미끼 많으면은 미끼 약간 좀 피곤해. 많이 올라가지고. 일단은 정상인들이 아니라.
우와, 크다. 우와, 우와, 빵 봐라. 우와, 확실히 생미끼에 반응이 좋네요. 루어에는 좀 반응이 좀 더디고 아예 입질이 없네. 생미끼에 해야 되네. 안 되면 생미끼 한번 썰어가지고 생미끼를 끼워가지고 해야겠. 얘도 크다. 이요, 얘도 30 넘겠다. 오, 저 밑에서도 온다. 이야, 사이즈 봐라. 우와, 우와, 이 사이즈 봐라. 우와, 와, 사이즈가 다 좋네. 아, 요것도 맞다. 아, 루어에는 안 되네. 루어에 안 되고. 이야, 사이즈가 다 25, 30 사이.
제일 싱싱했다.
이야. 와, 빵이 예술이네. 와, 이 쌤맥기 아니면 못 잡겠다. 루어에는 뭐 반응 한 번 없네.
해봐, 채비 해봐야 그래. 손맛 봐야.
아까 한 마리 재니까 이거만한 게 32더라 재보니까.
이야. 그래. 한 20, 25 되네.
25 안 돼, 이거. 25 안 돼.
제가 27, 270이거든. 한 25 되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생미끼를 이렇게 만들고 던져 보겠습니다. 여기는 생미끼밖에 안 먹어서 생미끼로 해야 돼. 루어에는 전혀 반응이 없네. 저쪽 옆쪽하고 이렇게 다 전부 다 찌낚시를 하시니까 바로 무네. 와, 와, 바로 물어봐요. 역시. 예. 우와. 와, 역시 생미끼의 반응이 좋네. 아, 이 사이즈 좋다.
얼굴을 왜 안 보여줘?
우와.
못 올리면 되겠다.
<laughs> 안 돼. 제발.
아이고야.
야, 임마. 올라온나, 이제.
어이씨, 얼굴을 왜 이렇게 얼마나 안 보여줘?
아, 올라오자. 아, 이거 올라온다. 우와. 이야, 다시 또. 아. 하하. 와, 사이즈 좋은데. 이야. 이거 올라오겠나? 안 터질라나? 우짜! 올라왔다.
갑니다.
와. 와, 안 터졌어. 예. 얘는 그래도 한 20, 25 조금 넘겠다. 이게 생미끼에 반응이 좀 있네요. 역시나 루어에는 반응이 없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생미끼를 좀 달아가지고 쓰셔야겠네요. 한번 보여주십시오.
여기 고등어라고 생각하냐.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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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가.
아니, 벌써 입질하는데? 벌써 입질하는데? <laughs> 고등어 같은데 이건? 아, 이 고등어인 것 같다. 새끼 아니면 고등어인데. 기우뚱 기우뚱 하는 게 고등어 아니면 새끼네.
예, 요 와서 고등어 쓸어가지고 땡을 낚시하는 거 알았지.
우와, 크다 이것도.
와, 이건 대물이다.
와, 와, 크다. 우와, 우와,
에이, 잘났다.
잡았다. 와, 잡았다. 잡았어. 우와, 우와, 이거 크다. 한 마리 왔다. 한 마리 왔어. 한 마리 왔어. 이야.
엄마 본다.
하하. 사이즈가 조금 넘겠네. 25 좀 넘겠습니다.
나도 그 아가리 안 아가리 좀 강하잖아요.
최소 수심이 6m, 6m에서 7m 가까이 되게끔 완전 바닥을 긁어야지 얘네들이 좀 큰 애들이 문다거든요. 수심을 잘 맞춰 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생미끼가 잘 뭅니다. 이 썰어 가지고 한 마리 정도 잡아 가지고 썰어 가지고 포 떠 가지고 한 입에 먹을 수 있을 만큼 포 떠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루어로 하시기에는 조금 힘든 감이 있습니다. 지금 입질 오는 게 전부 다 지금 생미끼 아니면은 입질이 잘 안 오네요. 루어에도 생미끼를 다니까 확실히 오는데 그 외에는 입질이 잘 안 오네요. 지금처럼 막 끝까지 쭉 내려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챔질을 해야 된답니다. 쏙 들어가는 건 아니고 쭉 빨고 들어갈 때 지금 씨알이 우와 이렇게 크다.
또 몇 마리 나와가지고.
우와, 우와, 예, 우와, 사이즈 죽인다. 우와, 우와, 오, 오.
진짜 많이 보여야 돼.
<laughs> 우와, 이건 크다. 우와, 우와, 이건, 우와, 이래야 안, 드롭봉이 안 되지.
이거 손질해 줄게. 드롭봉 해가지고 어제 낚싯대 보여주고 그랬어요.
아, 그래요? 우와, 이건 30 가까이 되겠다.
아, 얘가
28, 30.
이 돈 좀, 어?
우와,
새벽 5시 6시 와가지고.
더 심하네.
우와, 이거 보이십니까? 이 정도 사이즈가 이 정도, 이 정도. 우와,
고기 좀 가봐야
우와, 예, 손바닥. 와, 고기가 한번 쭉 돌고 한번 다시 돌고 이런 식으로 오는 것 같아요. 계속 물지는 않고, 예, 예.
세네 마리씩 땡기는 것 같아.
조금, 예, 조금 입질 오다가 갑자기 또 조용하다가 입질 오다가 갑자기 조용하다가 이런 식.
주차장 보고 물고 다음에 또 없어.
이야, 예. 온다, 온다.
나는 뭐 사람 잘못했나? 나는 안 먹어.
아,
두면 안 돼. 가일 아이씨, 별로.
아, 이야, 이것도 크다. 이야, 사이즈가 다 이거는 한 25 이상 될 것 같고, 이것도 25 이상. 제일 큰 거는 와, 30 가까이 되겠다. 이건 진짜 집게 사이즈보다 더 큰데 이게 제일 크네. 30 가까이 되겠네, 꼬리까지. 아, 지금 오시면은 이렇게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생미끼로 찌낚시를 하십시오. 루어는 조금 힘듭니다. 루어는 좀 안되고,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여기 모서리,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서부터 저기 앞쪽까지, 저까지만 포인트. 자, 손맛 보시러 오세요. 저는 여기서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꼬맹이들 여기서 그늘에서 피해가지고 장난치고 있네. 냐옹 냐옹. 애기 고양이들 도망도 안 가고 눈치만 보고.
신방파제에 화장실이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저쪽에 24시 화장실이 개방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주차장 여기 화장실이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만 개방이 됩니다. 화장실을 새로 했거든요. 깨끗하게 사용하시고 시간 잘 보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Cause you are my girl.